양재우성 관리 소장님이 나오실 건데 갑자기 일이 생겨서 제가 대신 총무인데 나왔습니다. 저희 양재우성에서는 사업은 많이 했는데 처음이어가지고 제대로 <laughs> 목표나 비교 분석 그런 거를 잘 못했습니다. 간단하게 승강기 내 엘이디 전등 교체를 했고요. 대기 전력 줄이기 운동을 했고, 그다음 에너지 축제를 했습니다. 그거 말고도 많이 했는데 일단 세탁기 전용 일구 멀티탭을 각 세대 팔백사십팔 세대를 전부 돌렸습니다. 어, 분영의 회원들이 직접 방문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했고요. 행사할 때마다 에너지 자립마을에 대한 인식을 고취하기 위해서 이엠 비누도 나눠줬고요. 에너지 마을 홍보 및 대기전력 줄이기 위해서 상부 멀티탭도 나눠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구촌 불끄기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 향초를 만들어서 본인들이 만-, 같이 만들어서 드렸고요. 현대, 현대 자립마을 거기 방문 거예요. 설비 시설 사찰했고 태양광 발전이 어떠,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도 시찰했습니다. 그 다음 에너지 절약 게시 홍보, 이런 화단에 낸 홍보물 이런 것도 많이 배우고 왔고요. 또 에너지 슈퍼마켓이나 각종 에너지 절약 제품도 시찰하고 왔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전기 승선형 자전거 타보기도 해봤고요. 에너지 기본 교육을 저희가 이제 오월 십사일 날, 어, 하고 했습니다. 어, 그거 하면서 이엠 비누를 만들어서 각자 배부를 한, 하나씩 다 드렸고요. 그 다음 승강기 삼십 대 전부 엘이디 등으로 교체했고요. 그 다음 심화 교육을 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이 차 에너지 기본 교육을 실시했고요. 심화 교육하면서 이제 메르스 때문에 한 칠월, 칠월 달쯤 다시 향초 만들기를 했습니다. 기본 교육하면서. 그리고 유월 달에 석관 두산 아파트를 방문했습니다. 어, 석관 두산 아파트에서 많은 것을 배워갖고 왔습니다. 스님이 설명을 많이 해주셔서 많이 배워갖고 왔고요. 이제 에너지 절약 홍보하느라고, 어, 일구 멀티탭 나눠줬습니다.
마일리지 가입 독려도 했고요. 그다음 집 세대마다 다니면서 세탁기 전용 어, 멀티탭 음, 꽂아주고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거였습니다. 그다음 수세미 뜨기도 같이 음, 교육하면서 수세미 뜨기 해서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에너지 자립마을 축제를 시월 삼십일일 날 했습니다. 전기 발전 자전기와 라디오 카페, 라디오를 카페에서 대여해서 어, 아동들이 많이 나와서 했고요. 에너지 절약 홍보 및 에코마일리지 회원 가입 독려했고요. 천연비누, 수세미, 이엠 발효액 주민에게 매달 배부했습니다. 벼루시장에서 물물 교환도 했습니다. 막걸리, <laughs> 막걸리는 오시는 분마다 드렸고요. 예, 이 상황입니다. 그날 자립마을 마-, 음, 자전거 또 예, 자전거 라디오 카페고요. 그다음 수세미뜨기랑 비누 만들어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손수건, 우리가 손수건을 씀으로 해서 휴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손수건을 이제 그 캘리그라피로 그려서 배부했습니다. 그다음 이제 파전 만들어서 주민들에게 드렸고, 또 이거는 이제 어린이들이 저기 이
양재우성 아파트는 그래도 서초구에서는 공동체 활동이 활발하게 이뤄지는 동네이긴 한데요. 올해 이제 처음 해보셨으니까 사실은 양재우성 나눔이 구성원들을 중심으로 해서만 사실은 좀 활동을 좀, 예, 하셨고요.
했습니다.
내년에는, 아니 올해는 진짜 더 입주민들, 특히 젊은 저기 어머님들을 끌어내실 방법을, 네네.
아, 나눔이 회원들이 주민들을 네, 끌어서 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거가 조금 더 확대돼서 할 수 있도록 조금 프로그램을 조금 더, 예, 젊, 젊게 만드시고 더 좀 그분들, 끌어내신 분들의 교육에 조금 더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아파트가 막 연구는 하긴 하는데 공용 부분에 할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잖아요. 없, 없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미니 태양광도 사실은 위치가 좀 안 좋으셔서 못 하신다고 소장님은 조금 그러시는데 그래도 이제 공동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갖다 좀 연구하셔서 만들어내셔야지 올해에 성과가 좀 나올 것 같고 이, 이 소장님하고 다시 올해의 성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좀 나눔의 회원들하고 평가를 좀 하셔서 올해의 계획을 좀 세우셨으면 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아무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